일곱. 다리가 빨리 움직여.
세 개,
다리. 네, 다리 움직여.
네 개, 하나, 일곱, 헤이, 여덟, 헤이,
네. 그렇지. 헤이. 여덟, 헤이. 20개.
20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15개. 대신 베스트야.
베스트.
입으로 베스트 하면 안 돼.
헤이,
헤이. 빨리 와. 딴 고를 시간이 어딨어.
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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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네 개, 네 개, 다섯, 헤이, 세 개, 네 개, 다섯.
때려. 그렇지, 그렇지. 둘, 그렇지. 네. 네. 네 개. 다리 움직여. 다섯. 네. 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기현이가 제일 거의 지금 FM에 가깝게. 뭔 말인지 알았지?
예, 두 개, 세 개, 좋아.
둘, 셋. 좋아. 야, 이번에 좋다.
세 개, 좀 더 천천히요.
네. 오케이.
여섯, 일곱, 여덟, 좋다, 좋다, 아홉,
좋아. 다리 움직여. 네. 도환이 12개. 네.
12개, 아이고, 빨리 두 개, 세 개, 네 개, 와, 힘들다.
하나, 둘, 셋, 넷,
두 개, 하나, 둘, 오케이.
하나.
코치 섬세한 배려. 앞자리 4는 다르네.
야, 부록이잖아, 부록. 시간 얼마 없어.
34분 남았어요.
어? 20분 쌈박하게 하고 15분 쉬면 되잖아.
숨쉬는 시간만 주십시오.
숨 안 쉬고 있었어, 지금까지? 지금까지 숨 안 쉬고 있었어? 다른 위치보다 유격수 세컨보다 우리는 다리 움직임이 더 빨라야 돼. 1초 90 안에 저기를 던져야 된다고, 저기까지.
에헤.
1초 90 안에 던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빨라야 됩니다.
그렇지, 빨라야 되잖아. 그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연습.
연습해야 되지. 야, 박씨들이 저기 실패가 좀 약한가 봐. 나도 그랬어.
근데 어떻게 굳이 20, 20을 하셨어요?
사람이 한번 한다면 해야지. 너는 30, 30도 할 수 있어.
도루 30개는 가능한데 홈런 30개가 안 됐어요.
야, 돼. 40개 칠 때 20개 한 번도 못 치다가 40개 쳤어. 홈런을 치려고 치면 절대 안 넘어가. 내가 항상 하던 대로. 올해 홈런 20개 못 치면은 알지?
칩니다. 20개는.
그래, 20개는 쳐야지. 기본 20개 치고 80타점 하고 도루저지율 4할 하고 골드글러브 받고 우승하고.
골드글러브 먹고 거북이 회식하자.
9개, 9개, 8개, 7개. 동원이도 9개 할까?
9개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앞으로 나와, 앞으로, 앞으로 더 나와, 더.
두 개.
더. 앞으로 나오면서. 나와야지. 헤이.
얼마 안 남았다.
8개, 헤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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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볼 한 통만 더 갖고 와.
세 개.
헤이.
안 돼!
오케이. 헤이. 도환이는 네 몸에 베스트를 해야 돼.
다섯 개.
헤이, 계속. 7개밖에 안 하잖아.
왔습니다. 라스트, 라스트.
오케이. 헤이.
오케이. 나 저기 있어, 저기.
자, 이번에는 내가 던지잖아. 그러면 다 와서 잡아서 던지고, 그 다음에 와서 잡아서 던지고, 그 다음에 와서 잡아서 던지고. 오케이? 7, 7, 7, 5.
예.
6?
예.
오케이.
<laughs> 이제 안 될 것 같아요, 코치님.
내일 또 오지 마. 내일 또 오지 마. 작년에도 똑같이 하더니 우리 똑같이 하네. 일부러 힘들 때만 오잖아. 우리 다른 거 또 할 때 오라고. 작년에도 하체 운동할 때만 오고 맨날.
야, 이거 힘든 거 하는 거 아니야. 제일 쉬운 거 하고 있는 거야, 지금. 헤이, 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헤이. 빠르게, 다리 빠르게, 다리 빠르게. 헤이, 다리, 다리 두 개. 다리 늦잖아. 야, 선빵이 이러면 어떡해. 다리 안 움직이냐? 다리 안 움직여.
움직인 게 이상한 거지.
다리, 다리, 다리. 헤이, 라스트. 오케이.
야, 유튜브 분량은 많이 나오겠지만 재미는 없겠다 정말. 코치님, 근데 아까보다 개수가
당연하지, 그거는.
배로 뛰는 게 원래 그런 거죠?
당연한 거야. 동원아, 동원아, 20, 20 해야지.
예. 20개만 치겠습니다, 코치님.
20개만 치려면은 40개 쳐. 홈런 도루 20개까지. 하나, 헤이, 좋아. 어이, 잘 움직인다, 괜히. 상체로만 던지잖아. 상체로만 던지잖아. 허리, 허리. 그렇지. 허리가 먼저 턴해야지. 헤이, 4개, 허리 턴.
5개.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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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5개, 5개, 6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5개. 헤이, 헤이, 빨리 와.
코치님 맞습니다. 6개. 6개 맞아요, 코치님. 비디오 판독 하자, 비디오 판독.
빨리 와. 헤이, 헤이, 허리 턴.
비디오 판독 해주세요, 진짜로. 비디오 판독 빨리 해주세요.
알았어.
나중에 자막으로 넣어줘. 8개 8개인지.
헤이. 아! 자, 동원이 6개 하나 줄여줬다. 버티지 말고, 버티지 말고. 나와야지, 더. 내가 더 나오라 했다.
이제 한 개 했다, 동원아.
오케이, 하나. 옆으로 가지 말고 뒷걸음. 헤이. 그렇지, 뒷걸음, 뒷걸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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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니지, 틀지 말라니까 몸을. 헤이, 헤이.
아, 코치님 잠깐만요.
아야, 뭘 잠깐만이야. 야, 걸어, 걸어. 걸으면서 해. 걸으면서 해. 걸으면서 해. 걸으면서 해. 헤이, 헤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진짜.
왼다리를 버텨야 허리가 턴 되지. 왼다리를 버텨야 턴이 되지.
예, 하나.
하나, 헤이. 왼다리 버티고 허리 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헤이.
라스트 하나, 라스트.
오케이. 라스트야, 라스트. 오케이.
오케이.
아, 하고 가면 누가 어디 아프냐고 할 것 같아.
이거하고 앞단 사람 단 한 명도 없었어.
아니, 살이 너무 많이 빠져서.
어? 이거하고 살 빠진다고? 절대 안 빠져. 자, 오늘 열심히 했으니까, 원래 스케줄 하나가 더 있었는데 내가 여기서 끝내준다. 내가 항상 생각하는 게 한 사람한테는 못 이겨. 생각만 갖고는 절대 못 이긴다고. 움직여야 이기지. 그걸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몸으로 해결해야 돼. 결과로 해결해야 된다고. 결과로. 오케이. 수고! 오케이.
많이 힘들어 보이죠? 그러게요. <laughs> 저희는 너무 힘든데. 너무 슬픈 말이네요. 근데 오늘 도환 형이랑 나랑 블로킹도 하고 왔다.